세 분의 중요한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께서 유엔 연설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미국을 기준으로 할게요. 뭐 제일 중요한 분은 우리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발표하신 게 있고 그걸 분석을 하겠습니다. 그 미국 기준으로 하면 세 분인데 트럼프 대통령께서 하셨던 발표, 두 번째는 저는 제가 볼 때는 미란 연준위원, 미란 박사잖아요. 그 자문위원장을 하면서 겸하고 있는 5개월 임시이사긴 한데 겸하고 있는 미란 박사. 저는 연준 의장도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. 차기 연준 의장. 지금 좀 있으면 결정해야 됩니다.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께서 뭐 이렇게 면접을 보고 있는데 가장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철학을 이해할 수 있지 않나요? 그리고 연준이 들어가면 또 독립적으로 하기 때문에 또 독립적으로 합니다. 세 번째는 그 다음에 파월 연준 의장께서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객관적으로 보면은 현재도 현재지만은 오히려 미래에 볼 분들 있잖아요. 좀 길게 가셔야 될 분 정책을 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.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과 오히려 미란 연준위원이 발표한 거는 이슈가 안 되더라고요. 파월 연준 의장께서 발표한 건 이슈가 되는데, 그건 저는 제가 볼 때 미란 박사가 더, 미란 연준위원이 더 중요한데, 차기 연준 의장도 될 수도 있고 자문위원장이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을 지금 끌고 가고 있다는 분 아닙니까, 그죠? 그래서 일단 그 두 분 걸 확실하게 세 분 거 다 보세요. 다 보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연설입니다. 핵심을 말씀드리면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것도 발언을 많이 하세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미국 내 범죄를 없애고 있다, 그죠? 그죠? 그 다음 아동 실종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, 이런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은 하마스에서 인질을 구출하고 있다, 이런 것도 있고 있지만은 이제 에너지 쪽에서 제가 중요한 에너지나 화학 쪽에서 보면은 역시 화력, 그러니까 LNG 발전, 그 다음에 석탄 발전, 그 다음에 석유라든지 화학 제품 이런 걸 쓰는 걸 계속 권장을 하세요. 그게 핵심이었습니다. 핵심이었고, 영국 보고도 그런 거잖아요. 영국 보고도 북해산 브렌트유 더 하라는 거예요. 개발해서 쓰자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또 네거티브한, 또 그렇게 원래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반을 계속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가솔린 가격이 지금 계속 낮아졌고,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은 물가가 낮았고 지금 현재 매우 낮다. 그럼 금리를 매우 떨어뜨릴 수 있는 거잖아요. 이런 발언도 하셨어요. 청정 석탄에 대해서도 발언하셨고.